이렇게 해서 여기 팍 부딪히고 막 이러고서 <laughs> 딱 자빠진 다음에 시작해야 되는데, 자, 여기 현대차 모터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뭐 다양한 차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오늘 시승하는 차는 아이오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예요. 기존에 있었던 하이브리드하고 비교했을 때 여러 면에서 장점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장점은 유지비가 가장 적게 든다는 점이죠. 전기차보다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전기차의 유지비를 갖고 있으면서 동시에 이제 뭐랄까 이 불안감 같은 게 확실하게 해소된다는 점이 장점이죠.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이런 부분은 전기차하고 같아요. 전기차에도 이렇게 완속 충전기가 있거든요. 이 완속 충전기가 전기차하고 똑같이 마련되어 있고요. 뒤쪽에 이 부분이 전기차의 급속 충전기가 원래 자리 잡고 있는 자리인데 가솔린 연료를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이게 일반 하이브리드 차처럼 그렇게 가솔린을 많이 먹는 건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전기가 들어있는 동안에는 전기를 다 쓸 때까지는 전기차처럼 주행할 수가 있고, 전기를 다 쓰고 나면 그때부터는 가솔린 차처럼 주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 장점을 둘 다 갖고 있으면 어떤 차가 나오는지 직접 시승을 통해서, 아주 짧은 시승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아이오닉도 많이 타봤지만 아이오닉의 플러그인은 도대체 뭐가 다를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전기차로도 달리고 필요한 경우엔 가솔린으로도 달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장점인데요. 충전을 하고 나면 무려 46km를 그냥 갈 수 있는 거예요. 전기 모드만으로. 어지간한 사람 출퇴근 거리가 그냥 되거든요. 여기 보면 그 주행 가능 거리 지금 970km, 한참 달렸더니 964km가 됐는데요. 기름을 넣으면 1000km가 보통 나오는 거예요. 이런 차가 없었던 건 아닌데 이런 느낌 아주 좀 묘하게 느껴집니다. 에너지 정보를 볼까요? 지금 엔진이 전혀 동작하지 않고 어지간히 가속 페달을 밟아도 배터리로만 주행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런데 지금 배터리로만 주행하는데도 차가 달리는데 거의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 온도를 조절할 때 이 세팅을 잘해야 됩니다. 어지간하면 히터를 안 쓰는 게 좋아요. 이 <laughs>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는 히터가 차가 달리는 만큼의 전기를 씁니다. 그래서 겨울철 연비가 더 안 좋죠. 에어컨보다 오히려 히터가 더 나쁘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하이브리드 아이오닉을 위주로 타봤는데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가솔린 엔진을 계속 돌리는 거니까 연비가 비록 좋다고는 하지만 디젤 엔진 자동차들하고 비교했을 때 2배까지 좋진 않거든요. 그거 가지고서 차를 선택해? 그럴 이유는 없잖아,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근데 이 차는 사실은 전기차하고 더 가깝습니다.
시동이 한 번도 안 걸려요. 특히나 여기 HEV라는 모드가 있는데 이 버튼이 사실 원래부터 있었을 것 같진 않아요. 전기차 주행 모드가 분명히 있어야만 한다 라고 지적했었죠. 전기 모드일 때는 전기를 쓰고 엔진이 작동되지 않는 그런 모드가 하나쯤 있어야만 한다고 주장했고, 그리고 그게 받아들여진 것 같습니다. 기름을 전혀 쓰고 싶지 않아 라고 하면 여기 전기 모드를 누르면 돼요. 그럼 전기 모드를 누르고 나면 여기서 엔진이 완전히 꺼지고 어지간하면 엔진이 동작하지 않는 상태로 이렇게 가속되게 됩니다. 그래서 가솔린 엔진이 가끔가다 한 번씩 도는데 훨씬 더 강력하게 이렇게 힘을 뽑아내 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전기 모터가 17kW의 토크, 가솔린 엔진이 15kW의 토크를 내는데 단순 플러스에서 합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 두 개의 토크를 합치면 굉장히 강력한 그런 엔진, 그런 powertrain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을 왜 합산할 수 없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자동차 엔진은 갈수록 출력이 높아지고 모터는 갈수록 출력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중간에 만나는 지점, 극대화되는 지점이 둘을 단순히 합산해선 될 수 없는 부분인 거죠. 진짜 가속력이 정말 대단한 차예요. 얼마나 대단한 차인지 한번 보죠. 네, 그렇게 대단하지 않네요. <laughs> 느낌에서 주는 그 가속감하고 실제 가속되는 그 수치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면 전기 모터를 이용하는 차들은 낮은 RPM에서 힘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근데 일상적으로 사람들이 느끼는 가속감이라는 건 저속에서 훅 하고 가속될 때 그때 주로 느끼게 되는데, 실제로 달렸을 때 가속은 그렇게까지 높은 수치는 아닙니다. 휠 스핀이 막 일어나네요. 그렇지만 휠 스핀이 일어나면서 결국에 속도는 똑같습니다. 스포츠 모드를 바꿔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 나가는 느낌이 달라. 오! 네, 그렇지만 9.7초. 그러니까 뭔가 기분만 좀 달라지는 느낌이에요. 스포츠 모드, 하이브리드 모드 이렇게 되면 결국에 휠 스핀만 더 생기는 것 같고, 차가 정말 발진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로 130km로 설정해 놨는데 앞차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가깝게 따라가고 있네요. 왜 이렇게 가까운 거지? 실제로 굉장히 거리를 띄워놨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가깝게 가는데요. 지금 저 앞에 차가 있는데 계속 가속하고 있어요. 브레이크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브레이크를 안 밟고 있을 수가 없어요. 너무 불안해서. 너무 불안해서 진짜.
이 차에도 긴급제동 시스템 있지 않습니까?
긴급제동 있습니다. 긴급제동 있는데, 근데 긴급제동은 정말 긴급할 때고 100% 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긴급제동이 있더라도 그걸 믿고서 그냥 막 달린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어쨌든 크루즈 컨트롤로 서서히 감속이 되는 걸 봐야 되는데 지금 봤을 땐 서서히 감속되는 걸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안 해.
크루즈 컨트롤을 켜놨는데 왜 브레이크를 안 하는 거죠? 앞에 차가 있는데? 지금 이 차만의 문제이길 진짜 지금 정말 바랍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절반밖에 믿을 수 없다면 이걸 켜고서 믿고 주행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정말 정말 굉장한 신뢰감을 갖고 있는 그런 장치여야 되고 절대 오류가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은 좀 개선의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이 차만 그런 건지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체가 그런 건지 그건 모르겠고요. 그 아반떼를 기반으로 해서 또 이 전기차용으로 새롭게 이 개조를 많이 한 그런 자동차로서 아이오닉도 굉장히 좋은 차라고 생각됩니다. 여러 가지로 뭐 완전히 독립된 플랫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플랫폼에 대한 개념을 묘하게 다양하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렇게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새로운 플랫폼, 어떤 사람들은 요런 거 요런 건 같으니까 같은 플랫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죠. IR 같은 거 투자자들에게는 어쨌든 같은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소비자들한테는 반대로 얘기합니다. 소비자들은 모든 차에 다른 플랫폼을 쓰고 있어 라고 얘기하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건 어떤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 차는 아반떼하고 굉장히 많은 공통점이 있는 차입니다. 굉장히 정숙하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이게 아이오닉은 또 최소 회전 반경도 굉장히 좁네요. 그래서 차선을 굳이 이렇게 넓게 활용하지 않고도 차선이 한 3차선 정도면 아주 여유있게 돌 수 있는 정도의 최소 회전 반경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와 이 차의 차이점 뭔지 알겠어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에이? <laughs> 일단 제일 큰 차이점은 일반적인 하이브리드는 전기 꽂는 데가 없다는 거예요. 전기 꽂는 데가 없고 가솔린 엔진으로 주행하다가 감속할 때마다 충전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충전되는 양이 적어요. 충전을 적게 하고 그걸로 또 가속하고 연비 향상 효과도 굉장히 적겠죠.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전기차하고 똑같습니다. 전기차처럼 충전을 하고 나면 배터리, 조금 더 큰 배터리, 전기차보단 좀 작지만 하이브리드보단 훨씬 큰 배터리에 그 전기를 저장해 놓습니다. 그러면 전기차처럼 주행할 수 있는 거예요. 전기차처럼 주행을 하다가 전기 다 떨어졌네? 그러면 언제든지 가솔린 엔진이 동작하면서 전기가 없더라도 쉽게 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거죠. 이제 알겠죠?
예.
네, 이 차의 가격대가 사실 조금 설명하기 좀 복잡한 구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조금을 500만 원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 500만 원을 받고 나면 이 차는 낮은 가격대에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자동차죠. 지금 아이오닉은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가 모두 다 비슷한 가격대를 갖고 있어요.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정말 넓어진 거고요. 저라면 그 전기차가 가장 좋은 그 주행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장거리를 간다거나 충전소가 없다거나 이런 경우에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전기차가 하지 못하는 부분, 그런 빈 갭을 채워줄 수 있는 게 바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그래서 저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가격대도 그렇고요. 지금 여기서 보면 여러 가지 배터리 정보 같은 걸 보여주는데 여기 40%가 충전돼 있다고 해요. 고정용을 사용하면 1시간 55분 만에 충전이 된다고 하고, 휴대용을 하면 2시간 50분 만에 충전이 된다고 하네요. 1시간 55분 만에 충전된다 라고 하면, 예를 들면 이걸 이마트 전기차 충전소에서 충전할 수가 있어요. 아주 좋은 자리에 전기차 충전기가 또 설치되어 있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전기차를 충전하면서 이제 쇼핑 보고 밥 먹고 그리고 돌아오면 충전이 다 돼 있는 거죠. 기름을 한 방울도 쓰지 않고 집까지 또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좋은 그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밥 먹고 나오는 시간 동안은 충전이 다 안 돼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뭐 운이 좀 나빴지만 기름 한 몇 리터 써주지 뭐 이런 정도. 근데 배터리는 평생 보증이 됩니다. 만약에 배터리가 상태가 안 좋아지면 그러면 그 배터리를 교환해 준다고 해요. 그런데 안 좋아질 리가 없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배터리가 정말로 안 좋아지면 그땐 교환해 주는데, 처음 상태의 70%까지 나빠지면 교환해 준다고 합니다. 70%다 아니다, 이건 이제 현대차에서 측정해서 나오는 정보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꿔줘 이런 건 아닙니다. 예쁘네요. 전반적으로 예쁘네요. 잘 만든 차입니다. 아이오닉은 너무 잘 만든 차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게 보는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게 이제 현대차의 어떤 미래 전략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한데요. 이런 형태의 자동차, 그러니까 패스트백이라고 하는 차가 지금까지는 그렇게 인기를 끌지 못했어요. 그런데 앞으로 현대차가 패스트백 차를 많이 내놓게 됩니다. 현대차의 미래가 될 아이오닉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잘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Motorgraph 김한용 기자였습니다.